이번 시간에는 충돌 해결, 그 Git을 여러 사람이 같이 사용할 때 충돌을 해결하는 방법에 대한 실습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충돌 실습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 저희가 원격지에서도 서 이 Git 저장소를 만들었고요. 이 local에서도 저장소를 만들었는데 두 개를 연결해서 지금 위에 보이시는 것처럼 allow, allow unrelated history를 옵션을 줘서 두 Git을 같이 한 저장소로 만들어 줬는데요. 이 과정에서 지금 같은 파일을 다른 형태로 편집했기 때문에 보시는 것처럼 conflict이 발생했습니다. 그래서 이 conflict이 발생한 상태는 다음과 같고요. 보시는 것처럼 diff 명령을 주면 어, 어, 지금 head가 어떤 정보를 갖고 있고 지금 이 원격지에 이 지금 보시는 hash 값을 갖고 있는 commit이 갖고 있는 내용이 어떤지 그 차이에 대해서 출력을 해줍니다. 보시는 것처럼 제가 local에서 만든 건 hello git이라는 타이틀을 갖고 있는 README 파일이었고요. 원격지에서는 gitcos라는 이름을 갖고 hello git이라는 내용을 갖고 있었습니다. 이 파일이 이렇게 다르다라는 걸 diff를 통해서 확인을 할 수 있고요. 그리고 말씀드렸던 git status에 short 또는 s 옵션을 줘서 보시는 것처럼 앞쪽에 이 상태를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. 지금 이 의미는 stage에도 add된 파일이 있고 이 지금 working tree에도 add된 파일이 있다라는 내용이고요. 그래서 이 두 개에서 동시에 add가 됐기 때문에 빨간색으로 표시되고 이 파일이 지금 충돌이 난 겁니다. 그러면 브이아이를 통해서 README 파일을 수정해 주도록 하겠습니다. 보시는 것처럼 지금 pull을 받는 과정에서 이 충돌이 있는 같은 부분을 수정한 코드가 보시는 것처럼 꺽쇠 head와 그럼 지금 내가 바라보고 있는 최신의 코드와 이 해당 해, 이 hash를 가지고 있는 디비 오오일 육 이 에이 구로 시작하는 이 hash를 가지고 있는 commit의 문구 이 두 개의 내용이 다르기 때문에 중간을 기준으로 위와 아래로 표시가 됐고요. 그래서 이것을 수동으로 편집하기 위해서는 이 편집기에서 이 디디를 누르면 한 줄이 삭제됩니다. 이 브이아이의 편집 이고요. 그래서 지금 보시면 제 local에 있는 hello git을 살리고 이쪽 타이틀 지우고 hello git이라는 어, 내용을 남기는 형태로 편집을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렇게 해서 디디를 눌러서 삭제를 하신 후 이, 이 콜론을 누르고요. 더블유큐 하면 저장해서 나갈 수 있습니다. 그리고 git status를 확인해 보시면 여전히 both added라고 되어 있는데 이 파일이 아직 track되고 있지 않, 그 staging 영역에 올라가지 않아서 그렇습니다. README 파일을 stage에 올려주면 보시면 modified 상태로 변경이 됐고요. conflict을 해결한 상태가 되었습니다. 그래서 이 상태에서 commit을 실행해 보면 지금 자동으로 merge branch master를 어, 코드레일즈의 코, git cos의 branch에 merge했다라는 문구가 자동으로 입력이 되고요. 이 자동으로 입력된 문구를 수정하지 않고 저장을 할 수 있습니다. 저장하고 나가면 네, 보시는 것처럼 merge가 된 commit이 생성이 됐고요. git log를 확인해 보시면 어, 지금 현재 업데이트된 그 git이 표시가 되고요. 지금 보시면 어, 이 initial commit과 이 update README는 이 remote에서 지금 여기 보시면 작성자가 git에서 GitHub에서 만들어준 작성자 이름이 들어가 있는 걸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. 여기 제가 local에서 설정할 때 만들었던 user 이름과 이메일이 들어가 있는 것은 제 local에서 등록한 commit이고요. 이것은 그 remote에서 원격지에서 GitHub 계정 안에서 편집을 한 내용입니다. 그래서 이 두 개의 commit 위에 지금 새로운 commit이 생겼고요. 이 commit과 이, 이, 이 세 개를 merge해서 새로운 commit이 생성됐습니다. 네. 그래서 git log 마이너스 마이너스 graph를 입력해 보시면 보시는 것처럼 어, 지금 local에서 commit한 것과 GitHub에서 commit한 내용이 이 좌측편에 트리로 표시되는 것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. 그래서 이 두 개의 commit이 이 한 개의 commit과 현재 merge돼서 새로운 commit이 생성된 것을 확인하실 수 있고요. 여기에 HEAD 정보를 가지고 있습니다. 이것은 지금 local 상태이고요.
네, 그래서 아직 서버에는 등록되지 않은 상태입니다. 그래서 서버에 가보시면 지금 두 개의 commit만 있고요. 지금 이렇게 두 개의 commit만 있는 상태입니다. 여기서 git push origin master를 하시면 보시는 것처럼 코드를 올려주게 됩니다. 등록이 된 후에 다시 가서 새로 고침을 해보시면 보시는 것처럼 새로운 세 개, 두 개의 commit이 새로 생긴 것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. 네, 가장 기본이 되는 conflict 해결 방법 알아봤습니다.